다 또 향 좀 진한 거 아니야?
엄마가 추워 약간.
나갔는데 쌀쌀하더라고.
응. 비 오나? 비가 왔나봐.
응?
밤에 비가 왔나봐.
원래 올라가는 거야?
어?
응? 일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일로 올라간다 그랬어. 내가 아니, 한번 가봐. 뭐 있나도 좀 보고.
이 차는 많이 올라온 거야.
엄마 여기야, 여기.
어.
약간 옛날에 집들이 있던 거를 이런 집들, 오래된 집들 있잖아요.
어, 어,
허물고 막 이렇게 졌나 보네.
어.
저기 앉아봐, 저기.
어디?
저기 건너. <laughs> 저기 한번 서보세요. 저쪽에 한번 서봐, 엄마.
아, 햇살이다. 어, 잘 나왔다.
응.
근데 아직 문 안 열었어? 몇 시인데?
8시인가.
여기는 인위적으로 만들었어.
응.
여기는 뭐 좋은 데가 많은데 뭐.
응?
우리 아들 덕분에 엄마 아빠가 호강하네.
응.
가르쳐놓은 보람이 있네, 성준아.
응?
엄마 아빠가 힘들게 가르쳐놓은 보람이 있어.
응. 응. 자, 여긴 뭐 예쁘진 않다.
아, 어두울 것 같아.
선 보세요, 선.
어? 아, 멋있다, 야.
어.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장가계 잘 나온 것 같아요. 잘 나왔어요. 뒤에 산도 나오고.
어,
가자, 밥 먹으러 가자. 8시 안 되니?
응, 됐어 이제. 저기 내려가봐, 내가 찍어줄게. 대박이다. 고양이도 있어.
응?
고양이.
고양이다, 야. 고양이가 좀 특이하다, 그지?
응. 여기 앉을까? 여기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앉아.
응. 저기 엄마 아빠 앉으셔.
응, 너 여기 앉아. 고양이랑 고양이 다 모여드네.
야, 고양이가 애교 봐. 커피도 드시던가. 커피 라떼도 있는 것 같던데 가자.
가서 커피 한 잔 먹자, 거기 가서.
응.
남겨놔도 괜찮아.
엄마 커피 많이 먹어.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No, oh no, okay.
타월만, 타월.
Oh, yeah, okay, I know.
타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이게 우리 차입니다. 예, 예.
어머니가 커피 드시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예.
이게, 응?
응, 됐다 그래요. 됐다.
됐어요?
응.
아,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왔습니다. 예, 예.
<laughs> 잘 부탁드릴게요.
아, 예.
<laughs>
他们是自己订的房，不是你们旅行社拿的房，对，没有你们电话号码。嗯，Hello. You can send the message to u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같이 가시는 분?
응? 아니야, 여기서 문제 있으면 얘기해 달래. 어.
방에?
어. <laughs> 쉬, 쉬. 어이구, 귀엽다.
네, 자, 합시다 우리.
하는 거야? 엄마 거기 타지. 어.
여기?
어, 뒤에 타세요. 감사합니다.
Have a good day.
예.
우리 인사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기 장가계 현지 가이드입니다. 산 이름은 천문산이랍니다. 천문산. 예, 천문. 그러니까 예, 하늘천자. 예, 중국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예, 칠산 반수 반분전.
구경하라고 이렇게 지팡이.
어.
근데 가이드님, 거기 가다가 제가 다리가 좀 아파서 근데 거기
네.
어.
쉴 수는 있는 건가요? 그냥 끝까지 가서 가야 되는 건가요?
에, 쉴 수는 있어요. 이제 4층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네.
거기에서 대기를 하시면 됩니다. 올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입장권 사러 갈게요. 예, 예.
어.
야, 이거 꽃이 핀 거니 저거?
어? 꽃이지. 벚꽃이라고?
벚꽃이잖아.
어이구야. 저 집은 엄청 부잣집이다.
어?
갈 수 있겠어, 엄마? 어?
천천히 가지. <laughs> 그럼 어디 있어? 못 가면. 아니, 못 가면 어디가 있냐고.
응? 여기 앉아있지 뭐.
<laughs>
자, 우리 입장합니다.
원리 다 자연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내가 들고 갈게.
자연으로. 석순봉, 죽순봉이라든가 이런 봉우리가 엄청 많거든요. 그 안에 개발하지 않은 코스가 너무 많거든요.
네.
아, 이런 저기 낮은 데는 머리 항상 주무리세요.
10년 이상 된 곳이에요. 숙성을 시킵니다.
가시죠.
그래서 중국의 이 도수는 술 도수가 거의 한 50도 이상입니다. 그리고 석순하고 종유석이 붙어버렸어요. 여기 지하수 이름이 향수하라고 합니다. 배 타는 시간은 약 한 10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우리 줄을 잠깐 서야 됩니다.
800m를 배를 타고 온다는 게. 성수기 때만 갖다 딱 해갔지 이제. 이거 예전 이거 사람이 탔을 거 아니야.
오른쪽은 미개발입니다. 평균 수심은 6m입니다.
예?
제일 깊은 곳은 12m.
저기 넘어가는 것 같다, 이따가.
다리 아픈 사람은 배에서 내리지 마세요. 배 타시하고 나가세요, 도로.
이제 우리 여기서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
네? 저 위에가 2층이에요?
예, 저 위에 2층.
<laughs> 4층까지 있나요? <laughs> 아마 저 위가 2층이래요. <laughs>
여기는 그 사진 찍는 곳이에요. 예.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해발이 우리 저기 저 북방보다 조금 높아요.
예.
예, 남쪽이다 보니까. 예. 그리고 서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는 기본 해발이 2000 정도 넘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저쪽에 그 다리 하나 보셨죠?
예, 예.
예, 인공으로 만든 다리인데 그쪽에는 아직 개발이 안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쪽으로 못 갑니다.
나중에는 이게 뭐야?
이 왕석이에요.
坐在月亮上拍，跟前面一样免费 的。
그리고 그 중간에 보시면 비었잖아요.
예.
거기 한꺼번에 사람이 15명이 들어갈 수 있어요.
힘들긴 하네. <laughs> 전부 염색을 했나봐.
어마어마하네.
나무에다?
이거 여기서 넣어 먹나봐. 일단 이거 또 드시죠 뭐.
응, 먹어, 먹고.
떠먹는 게 없. 맛있네.
뭐?
맛이 괜찮네 이거.
괜찮다.
이거 김치야.
김치라고.
이것도 김치야.
어쩌리.
응, 겉절이 여기 넣으셔.
여기다가 너도 먹어, 너 그럼.
난 먹어. 이것도 국수도 먹나 봐 이거.
이거는 양이 많다, 야.
응, 양이 되게 많아. 누룽지, 누룽지 뭐. 식사하셨어요?
식사하셨어요?
예, 먹었습니다.
아, <laughs> 예, 맛있는데요.
맛있게 드셨어요. 예, 예.
어디서 뭘 드셨어? 같이 드셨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여기 보시면 가이드 밥이 다 있어요.
<laughs>
예, 예. 기사님하고 같이 먹었어요. 돈을 추가를 하시면 줄을 안 서고 들어갈 수 있어요. 중국에는 돈만 있으면 다 가능합니다. 네.
화장실 다녀올 거야?
안 가? 갔다 왔어? 차 타고 간다 그랬어?
여긴 중국인들이 많다. <laughs>
어?
응?
중국인들이 많아.
응.
중국.
다 중국인이야.
아우, 담배들 피니까.
네, 중국은 어딜 가든 담배를 펴.
그래.
밥 먹을 때도 담배.
주차장을 만드나 봐.
아니, 중국이 집값이 80%가 폭락을 했대.
그래?
어?
중국 집값이 80%가 떨어졌어.
어디가?
중국 베이징 빼고 지방 이런 데는 80%가 떨어졌대.
집값이? 왜 그렇지?
근데 이게 보니까 집을 엄청 많이 짓잖아, 중국이.
그래.
<laughs> 얘네는 집을 그냥 막 엄청 그냥 짓는 거야.
공부가 아주 많아.
<laughs> 아니, 아파트 저거 그렇게 많은, 엄청 많아, 아파트가 보니까. 빈 데도 많은 것 같아, 보면은.
응?
이렇게 보면은 빈 데도 많이 있는 것 같아.
그렇지.
2016년부터 했다고.
사람 지붕 위로다가 이걸 해놓으면 난리가 날 거야, 민원 들어와서. 애들은 못 살게 하고.
저쪽으로 가는 잔도 이쪽으로 가는 잔도 뭐 다 틀린가 봐.
추운데요?
어?
날씨가 추워.
글쎄, 확실히. 산을 한 바퀴 핑 도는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와.
여기가 귀곡잔도야?
와. <laughs> 오.
나 이렇게 갈래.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저쪽으로 갈래. 야, 성균아, 저쪽으로.
<laughs> 아, 일찍 보고 가, 그냥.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엄마, 이거.
저쪽으로 해서 가자.
<laughs> 엄마, 나를 못 가겠다.
저쪽으로 갈 걸 그랬어. 왜 이쪽으로 오라 그래? 야.
와, 이거 엄마.
어?
와, 이거. 와, 차원이 달라, 이거는.
유리잔도 어떡하죠, 유리잔도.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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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장난 아니다.
손 잡고 갈 테니까 손 붙잡고 가. 야, 성균이도
나도 안 돼, 이거.
성균이도 무서워서 옆으로.
자, 근데 우리 여기 유리잔도 외길입니다.
어.
그냥 길 하나밖에 없으니까 쭉 직진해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성균아, 가겠어, 유리잔도?
응? 벽으로 붙어서 가야지.
옆을 보지 말고 그냥 이렇게 옆을 보지 마, 성균아.
와, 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야 돼.
어, 장난 아니야. 나는 이거 안 되겠구나.
뭐?
밑에 잘 안 보이네. 습기 차갖고.
어? 유리잔도도 밑에 안 보여.
<laughs> 왜 안 보여?
어?
엄마 손을 잡고 가야지. 아유.
아니, 경치도 구경하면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경치 안 봐.
아직도 멀었어?
자꾸 그냥 앞으로 가, 그냥.
나 눈 감을게.
응, 그래. 아이고.
눈 감고. 성균아, 우리 눈 감고 가자.
엄마 눈 감고, 엄마 머리 조심해.
뭐 눈을 감고 가냐? 밑에가 내다보이지도 않는다니까.
어, 씨, 장난 아니야.
그냥 앞에만 보고 가면 돼.
<laughs> 어, 장난 아니야.
성균이 하여튼 겁은 많아. 어? 검은섬 올라갈 때도 알아봤어. 아유.
어, 장난 아니야.
마스크.
어, 씨, 이거.
아, 못 봐, 못 봐.
여보세요?
맞아요, 그래.
오케이. 자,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당신 이렇게.
다 왔다. 얼마 안 되네.
아이고.
끝났잖아.
끝났어요?
어, 땀나. 성균아, 우리 손 잡고 가자, 같이. 이리 와, 성균아.
아, 아, 됐어, 됐어.
넌 괜찮아?
아, 나 혼자 갈 거야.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아, 나는. 조심하세요. 어,
조심해, 여기 너무 위험한데.
어, 와. 야, 이거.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완전히 너무 무섭고.
무서워요?
예.
이 빨간 거는 뭐죠? 등산객들이 붙인 건가요?
아, 무서워.
장난 아니네.
이런 데는 살만하지, 우리가, 그지?
이런 데는 뭐 괜찮네.
이런 데는 너무, 아까 그 걸어 나오는 입구.
안 보이네. 안 보이잖아요, 그거.
안 보이잖아.
멋있죠?
예. 가까이 가서는 못 내려다봐도.
아.
그런 뭐 상점 같은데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장가계에서 두 번째 많은 민족이에요. 묘족입니다. 묘족.
저거 되게 무섭겠다, 성균 엄마 이거.
저런 건 타면 안 돼.
못 타, 차례도.
저런 거 타면 큰일 나.
괜찮으세요?
예.
<laughs> 네.
<laughs> 괜찮습니다. 날이 흐려서 뭐.
응.
요거 빨간 선으로 된 데가 요거 하이라이트란 뜻입니다.
예.
여기 경치.
아, 오늘 지금 거길 돌아오는 거예요?
예, 여기 서쪽 코스에.
아니, 그 유리로 된 거 있었잖아. 그건 내일 모레라.
고양이 뭐 줄까봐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응?
고양이가 뭐 줄까봐.
모르는 사람하고.
<laughs>
谢谢是吧？
응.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왜 과자를 줘요, 자꾸. <laughs>
아이, 먹고 힘내라고.
절이야?
오, 저리 크다, 야. 왜 이거는 뭐.
불상도 크고.
힘들다, 힘들어.
<laughs> 힘들지. 쉬운 게 아니네, 이게.
응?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젊어서 오지 못하, 더 나이 먹어. 적당한 시기에 온 것 같아. 엄마 더 나이 먹으면 못 오지.
만만하지가 않네.
그래, 쥐가 나는 거.
응?
그래, 쥐가 나는
발꿈치 있지? 발가락을 움직여서 걸어. 발등으로 걸지 마. 발가락을 약간 당겨가지고. 그래서 발가락이 다 닿게.
쥐가 났네, 쥐.
이게는 다리 안 아파?
조금 아파.
조금 아파?
예. 근데 이 나무가 보시면은 자라다가 이 돌하고 붙었어요. 이렇게 그 커플처럼 사랑하듯이.
내일 어떡하냐?
거. 이렇게 될 대로 버텨보는 거지.
이게 천문동인가?
엄청 크구나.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에 사진 찍을 때 지금 여기 절벽 하나 있잖아요.
예.
이 절벽을 이렇게 밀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찍으시면은 잘 나옵니다.
아.
자, 찍습니다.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laughs>
자, 오른손 뒤로.
엄마 오른손을 뒤로.
예, 어머님 오른손 뒤로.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봐. 이렇게.
예, 손 좀 들어야 돼요.
이렇게.
예.
계단으로 하면 큰일 날 뻔했다, 엄마.
어?
계단으로 가서 큰일 날 뻔했어.
아, 계단을 못 가.
그렇게 많이 내려갔어, 우리가.
응.
이게 천문동.
뭐 기도하는 거야? <laughs>
왜 문을 미는 것처럼 하라고 옆에서 설명하니까 저렇게 문들을 뛰.
잘 안 담긴다.
하나도 안 갔어. 어?
<laughs> 안 담겨.
안 담겨?
드셔.
양꼬치 같기도 하고.
응. 오뎅이야, 오뎅.
잘 흘리지 말고 잘 먹어.
어우, 못 먹겠다. 국물 먹어봐, 국물. 또 체하는 거 아니야?
먹던 음식하고 소화가 잘 되는 걸 골라서 먹어야 돼. 연어는 되나? 저기 보이잖아, 보이잖아. 아이, 여기 보이, 여기 사진은 잘 안 보여. 그럼 찍어줄게. 일단, 어이. 왜 가슴 위로만 나오는 건데, 이렇게.